한번 할게요. 오케이, 할 때 됐어. 이클립스. 이클립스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이클립스는 노서치 23넥, 드라군 서치 23넥이라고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3게이트 옵드라 한번 해볼까? 3게이트 옵드라 한번 갈기겠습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어우, 지었어. 자, 요때 probe를 이제 잘 굴리면은 이렇게 자원을 빨리 팔 수 있다는 거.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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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 컨. 자, 여기서 코어, 여기서 pylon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어주고, 집어넣고, 집어넣고, 집어넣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이제 23넥 하면 됩니다. 23넥. 일단 시작은 23넥으로. Dragoon 딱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4업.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다음 probe로 나간다. 자, 앞마당에 딱 내려가 보세요. 일단 숨어 있는지 확인하고, 자, 없는 거 확인하면 이렇게 가시고, 가면서 nexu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pylon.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서 이제 dragoon을 원래 찍지만 이번에는 probe를 한번 찍어볼게요. 오, <laughs> 좋아요.
46지로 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 유지론이 안녕하세요.
키읔여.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robotics를 올려주고 3게이트 옵드라 준비. 오, 좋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서 29 2, 29 2게이트, 29에 2게이트, 29에 2게이트. 오케이. 29에 2게이트를 지어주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앞마당에 이번에는 8마리를 내려갑니다. probe를 2마리나 찍었으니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Probe 2개 찍어놨고, 여기서 pylon 짓고 observatory를 지을 준비를 하면서 probe 2개 찍고, 옵토리는 딱 바로, 잠깐만, 아, 이러면 2게이트 옵드란데? 아, 좆됐다. 벌써 vulture한테 점거당한 거 아니야? 다행이에요. 여기 뭐 없고요. 옵저버 찍고, 오케이. Pylon 짓고, pylon 하나 더 짓고, 어쩔 수 없다. 정석으로 가자. 자, 여기서 빨리빨리 병력 모아서 200 뚫기 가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보내면 되지. 또 dragoon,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또 dragoon 찍고, observer는 4개까지.
Nexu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ylon. 자, 뭐 러쉬 안 오는 것 같죠? 여기서는 10드라 찍으면서 앞마당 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응? 뭐가 많이 없다. 골리앗! 무시무시하다. 자, 아둔, 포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도 pylon 또 지어주고, 하나 보내고, 요거 완성되는 거 딱 기다렸다가 바로 붙여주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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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주고, 게이트웨이도 4개를 늘리세요. 8마리, 4마리 보내고, 빨리 보내야 돼. 예, 여기 길 막아놓고. 어우, 저 친구 아주 안 보여주고 싶어해요. 여기서 Stargate, Templar Archive, Command Center가 안 올라가고 있죠. 근데 지금인가? 지금이야. 지금이다. Starport 이런 거 확인. 오, 업테란 확인. Nice, nice, nice. 자, 여기 딱 숨겨 놓으세요. 그리고 Arbiter Tribunal 지어주면서 공업해주면서 여기서 dropship 찍는지 확인해주면서 dropship 찍는지 확인해주면서 Dragoon 4개 따다다당. 나에게 허락된 Dragoon 숫자 14마리예요. 9분까지 딱 찍으면 됩니다. 9분까지. 9분까지 찍으면 돼요. Probe로 Nexus. 자, probe를 이제 한 번만 더 찍으면 돼. 딱 요까지 찍어주고, 여기서 게이트웨이를 한 번만 더 찍자. 게이트웨이를 이제 늘리면 됩니다. 이제 time to gateway. Arbiter, Arbiter, Arbiter 찍고, 자, 이제 6게이트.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자, 10. 여기서 놔두고 probe 가는 길을 놔두고 여기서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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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제 포토 지어. 그냥 포토 지으면 돼요. 다 지어. 자, 바로 옵속업 Arbiter 업그레이드.
부족합니다.
옵저버 하나 더 찍고 4cannon 병력 찍어. 이제 200 채워. Dragoon 8 둘. 한 바퀴. 아니야, 한 바퀴 zealot으로 돌리고 그 다음에 dragoon이어야 돼요. 왜? 이거 Arbiter를 무조건 예약 찍어놔야 돼서. 자, 여기서도 게이트 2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앙대용. 오케이, 그 다음에 pylon 빵빵 뚫어주고 200까지 pylon 이제 채워야 돼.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부족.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200. 200이죠? 가자. 1, 2, 3, 4, 5. 안돼! 얼리고 죽어. 얼리고 죽으라고! 오케이, 얼렸어요. 막아봐. 후속은 드라 찍어야 돼요.
교전 중입니다.
Drag attack. 빠생. 존나 많다.
나이스. 아주 깔끔했습니다. 200 뚫기. 거의 전재민급 200 뚫기. 우리 아끼던 이거 그니까 딱 그거임. 8드라 트리플, 그 다음에 10드라 가스, 그 다음에 딱 보고 족밥이군 이러면 이제 4게이트가 아니라 아둔, 그 다음에 포지도 지어주고 골리앗 봤으니까, 그 다음에 천천히 4게이트까지 늘려주면서 테란이 업테란인 거를 딱 알아낸 시점에서 바로 4게이트에서 14드라 트리플, 14드라 찍고 4넥 딱 그 다음에 인구수, 인구수래. 8분, 9분까지 딱 probe 찍어놓고 게이트 12개까지 이제 뽑으면서 늘려. Arbiter 찍고 4넥에서 졸라 짜내기 해서 pylon 안 막히고 졸라 짜내기 해서 테란이 병력이 터지기 직전 바로 stasis field 러쉬. 좋았다.